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일 점이라도. 어?
네.
아쿠아파이브 죽었어요.
에스타즈 선수들에게 이제 무너지고 있는 젠지거든요.
아, 도로 경사 올라오는 거 계속해서 막아주고는 있었는데 쉽지 않아요.
피오는 살았습니다.
자, 뒤쪽에 마티 선수가 남아있는데 이거 아, 네, 이거 좀 올라와서 이제이 좀
강영수 시작됐어요. 네. 아! 아, 이거.
아,
아,
자, 누웠군요. 피오와 로키.
이거는 어떻게 감을 잡기가 되게 힘든 형태의 샷이었습니다.
네. 오우!
오, 피오?
어, 엠케이 일사로 아, 이거 확킬만 쏙쏙 빼먹는데요.
자, 들어갔습니다. 네. 자, 지금 들어가고 그래도 이제 피오 선수가 수류탄으로 롱디디 잡아냈고 칼 선수까지 끊어냈어요.
어? 네.
남은 선수 몬스터.
자, 이 정도면 이
자, 몬스터.
괴물, 괴물, 괴물
몬스터,
정도면 소리
봤어요.
피오.
듣고 아!
어, 로키.
와!
자, 끊어내긴 했습니다. 예, 젠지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건너편에 인펜트리, 인펜트리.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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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그리고 지금 포엠
야, 아쿠아 파이브. 예, 아쿠아 파이브가 나인을 잡았어요.
네, 왕크 선수 지금 템발
네. 야, 피오까지.
야.
야. 네.
와, 지금 도로 기준 남쪽을 젠지가 기가 막히게 잘 쓰고 있어요. 기가 막힙니다.
음.
지금 젠지 피오 로키가 여기까지 와 있잖아요.
네.
원래 동쪽 끝에 있었어요.
그렇죠.
동쪽 끝에 있었는데 아래쪽으로 크게 돌기 시작하더니 아쿠아파이브가 거점 마련해주고 여기까지 와서 지금 플레이를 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렇다는 얘기는 자기장의 변수가 약간 아래쪽으로 한 번만 쏠려주면 또 맵을 원하는 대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얘기고,
오우. 네. 지금
여기
네,
그리핀도
여기입니다. 여기를 젠지는 활용할 그 미래 가능성 플랜을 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힘을 실으면서 여기에 진출을 못하도록 온 전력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를 써야 그 다음 자기장 중심까지 치고 나갈 수 있는 어, 기반이 되기 때문에요.
네.
그렇죠.
네. 자, 왼쪽에는 그리핀 선수들이 있고 집안쪽 포이엠 여기 젠지 이 남쪽을 지금 확보하고 있거든요. 왼쪽에는 엘아이지, 오른쪽에는 쿼드로가 있습니다.
자, 저쪽에 누울 수 있는 자리도 있고 차량을 이용한다면 충분히 엄폐 자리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왼쪽에 그 진출을 막아주면은 젠지도 가능성이 있어요.
네, 지지지. 자, 로키가 크레이지 선수 끊어냈습니다.
그렇죠. 지금
오!
이야, 기가 막혀.
젠지 게임 이해도 정확합니다.
젠지, 젠지 진짜
네,
네.
스마트합니다.
다 쓸어 담고 있어요 지금요.
진짜 스마트해요. 지금 도로 기준으로 남쪽은 맵이 좁지만 다른 지역에서 위협을 받을 가능성이 없는 절묘한 지형이거든요.
네,
이걸 기가 막히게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쿼드로가 견제샷 몇 번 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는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자기장, 자기장 남이냐, 남이냐, 남이냐.
북이냐? 남이냐? 네.
남쪽으로 한번 오나요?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동쪽이냐 서쪽이냐?
남쪽으로 한번 오나요? 동이냐? 뛰어, 동,
어!
와!
동.
그럼 젠지는 아까 전에 제가 동그라미를 치면서 표시한 자리를 먼저 선점을 하고 지이엑스 글로벌 e스포츠 엑셋이 치고 나올 그 타이밍에 잘라 먹어야 돼요. 그래야 젠지의 그 활동 가능성, 그 영역 자체가 넓어져요.
네.
노는요.
어, 지엑스 와요.
어, 이걸 정면 승부로 한다고요?
어? 에?
지엑스 와요.
어?
도전.
어?
자, 요, 네,
지엑스 그냥 왔어요?
네, 그냥 왔어요.
수류탄 마지 웰컴.
이거 완전 평지거든요?
네.
자, 뒤,
원패물을 지금 딱히 없고.
자, 이거는 진짜 전면전이죠. 전면전.
예.
위로 던져주고 지엑스는
예, 지엑스도 아는 거예요.
여, 어우.
이거 젠지를 무시하고 지나갈 수가 없다.
다 와요.
자, 그럼 아쿠아 파이브도, 아쿠아 파이브도,
자, 백업 백업 옵니다.
아, 아, 근데 동그라미
아쿠아 파이브도 같이 좀.
포탑으로.
지역까지 그 가야 좀 사격각이 조금 더 나오면서 압박을
예.
아, 손에 잡혔네요.
해줄 수 있는데.
아, 예. 그리핀 입장에서 좀 힘들었어요.
네. 뚫고 들어가야 되는 그리핀이 오네요.
자, 아쿠아 파이브도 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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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죠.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좋은 플레이입니다. 정답 민 플레이예요.
자, 쓸어야죠, 쓸어야죠. 누워있는 거 확인해야죠. 누워있는 거
자, 한쪽을 밀어야죠.
와, 피어!
봤어요.
좋아요, 피오.
야, 어,
오, 자, 체력 회복하고
오, 예.
체력 오백 오.
다른 다른 팀원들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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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피 체력오, 피
예.
좋아요.
체력오. 다시. 아, 그리핀 무너졌습니다.
그리핀 회전.
그리고 왕, 지금 왕찌가 레오 견제해주고 있거든요.
예. 네.
저거 좋아요. 저거 좋아요. 레오를 지엑스의 레오를 견제해주고 있어서 좋아요.
자, 얀니까지 끊어내고요.
오, 그리고 야니까지 잡아주면서 여기 두 명 됐습니다 이제.
예. 자, 쿼드로가,
아, 근데
아, 아, 네.
어.
쿼드로가 또 게이바로 잼 날려주러 왔고 다시 돌아갑니다.
여우 선수.
어, 차를 쓸 수 있는 상황으로 보이거든요. 젠지가.
네.
예, 뭐 바퀴가 좀 터졌든 뭐가 됐든 간에 움직일 수는 있는 상황으로 보여요.
차 네 대.
위치를 바꿔서 정남쪽에서 위쪽을 바라보는 그런 각을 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네, 어, 멘털.
어?
운현 선수 지금 잡아줬고요.
자, 브이에스지도 기회는 온 상황이고,
예. 자, 정남쪽에서 위로 갑니다.
예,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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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정남쪽에서 위로 갑니다.
도전, 도전.
쿼드로 쪽으로.
쿼드로 집으로 도전.
네.
자, 웰컴 수류탄 던져주고. 자, 데미지 안 들어갔습니다. 자, 이후에 이노닉스 선수 기절.
아, 디락스가 한번 이노닉스 끊어주고요.
네, 한 명 지금 기절 중 상황이거든요.
아, 한국 팀들과의 결전인데요.
네, 이노닉스 와케.
아, 이노닉스 확kill 당했고요.
예, 여우 선수 포지션 뒤쪽 잡아요.
여우 선수 멀리 있어요.
뒤쪽.
네, 피오, 피오 등 맞아요.
사활을 건 전투.
등 맞아요. 등 맞았어요.
여우!
자, 여우 선수 지금 끊어냈습니다.
여우!
안쪽으로 들어갔는데요.
쿼드로 수비력 굉장한데요.
자, 로키가 다시 한번 반격.
네. 자, 여욱 선수님 확킬까지는 냈고.
그런데
자, 두 명 남아있는 상황에 로키랑 아쿠아 파이브 선수.
음, 이거 브이에스지는 신이 주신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되고요.
네. 다시 한번 팜으로.
네,
어, 자, 자기장이 갔어요.
브이에스지는 브이에스지는 지금 킬 거의 못 올렸을 거예요. 그냥 치킨을 목표로 플레이하는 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쿼드로 젠지 싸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 두 명.
어쨌든 이게 in circle이긴 하지만 여기에 싸움을 빨리 마무리를 지어야 안쪽으로 또 한 걸음을 진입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기 때문에.
네.
자, 근데 아까 전에 그 지엑스에게 투척 무기를 많이 써서, 자, 로키 이거 금쪽 같은 수류탄이에요.
던져줍니다.
세 개. 어, 하나!
어우! 자, 제대로 들어갔어요. 하나.
와, 이러면
이 층에서 던져주고.
살리는 거 타이밍 계산해서 하나 더.
그렇죠. 예,
네, 하나 더 로키가
이 대 일 구도이기 때문에 위치 파악만 되면은 과감하게 밀고 들어갈 만하죠. 위치 파악, 위치 파악, 위치 파악.
주차장에 있어요.
자,
여기,
주차장에.
에이케이엠이에요.
예,
에이케이엠.
주차장, 주차장.
위치 파악, 위치
아, 에이케이엠!
아!
파악.
자, 젠지 끝내는 팔
무슨 트리플 악셀 돌듯이 한 바퀴 휙 돌면서 샷을 약간 분산시키고.
그렇죠. 네.
자, 이 차, 이 차 도전, 이 차 도전.
잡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아, 지금 아쿠아 파이브 백업이 너무 좋아요.
지엑스. 자, 이 질긴 인연 지엑스가 뒤를 노리려고 들어왔다가요. 입구 컷당했습니다.
젠지 좋은데요?
후방을, 예, 후방을 계속 보고 있었어요.
네.
젠지!
자, 여기서 한 명의 선수님 남아있긴 한데 담벼락 쪽에 좀 숨어 있거든요.
자, 어쨌든
들어오는 거 아쿠아 파이브.
예, 일단은 정비밖에 없어요.
네. 음.
일단 지금은 붙어 있는 거 알지만 붙어 있는 거 알지만 최대한 체력 회복 그거밖에 없습니다.
어우, 멘톨. 네, 브이에스지.
그리고 멘털도 바깥에서 저격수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네.
아까부터
네.
회전 회전각을 줄이려는 그런 포지션을 취해주고 있었고, 자, 엘리먼트 미스틱은 이제 슬슬 한번 러시비 게이밍 있는 쪽을 한번 노려볼 수도 있을 것
호시탐탐 기회를 보고 있었어요. 네, 그렇죠.
네.
같거든요.
어,
어, 저도
나중에는.
여기 있나, 여기 있나,
동의합니다.
네.
여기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저도 딱 그 말씀 드리려고 했거든요.
어, 지금 숨죽이고 있어요.
어? 잠깐만요. 어, 이거 포에엠에 와요.
네.
앵그리맨 화난 친구들이 옵니다.
네.
와, 이거
어.
화난 친구들이 와요.
여기에 지금 몇 명 있는
와,
화난 친구들 와!
거?
봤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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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와!
와!
십 킬 원.
와, 그리고 지금 아쿠아 파이브
센스쟁이!
아쿠아 파이브. 수비 아쿠아 파이브.
야, 진짜!
싹쓸이.
젠지!
와.
분노 조절시켰어요.
네, 지금 완전 싹쓸이.
젠지 벌써 십팔 점!
네, 점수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야, 첫 매치 사 점밖에, 예, 사 점밖에 못 먹었었는데 웃은 이유가 있어요.
됐어요, 됐어요, 왔어요, 왔어요. 네, 점수 끌어올리고 자, 브이에스지도 이 킬 기록하면서요.
이제 시작할까? 그런 의미였던 것 같아요.
이거 총점인 것 같죠?
네, 총점이요.
예.
피.
자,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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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나 뛴다.
서, 서 붙자. 차 타고 박아, 차 타고 박아, 차 타고 박아.
형 그냥 차 타고 붙여.
확인 확인.
지금 해우소 박아버려 그냥. 어그로 빼줘 그냥. 삼 번 해우소 박아서.
아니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뛸게.
뛰어서 폭 가봐 동현아. 입구에다가 이 번.
이거 왼쪽 문기절이야. 일 번 일 번.
아, 그냥 살림, 살림, 살림.
아, 까비.
팜에서.
살리 쓸게.
자, 근데 연막탄 부착해요.
수류탄보다 떨거나.
알았어?
수류탄 떨거나.
왜 싸움?
수류탄 밑에 세 개 버려놨다.
오케이.
자, 엘리먼트 미스틱하고 싸움
이거 못 못하거든. 이 번으로 가자. 아니면 판 박아버리자. 판, 판.
이거 나는 수류탄 깔 텐.
네. 자, 그래 들어가더니 기존 연막이 부러져 있어서 바로 살릴 수 있어요.
와.
이거 러...
침착하면서 정확합니다.
맞습니다. 러시비 게이밍이 초반에 멸망전을 통해서 인원이 소진됐다는 건 알고 있어요.
어우.
그래서 어쨌든 저 담벼락집까지 연막탄을 이용해서 어찌어찌 붙으면 우리가 해볼 만한 승부수는 아직 남아있다. 이런 판단이죠.
네.
아,
사실상 젠지가 브이에스지를 건드릴 수는 없고 러시비 게이밍을 한번 어떻게 요리해보는 게!
어!
오! 요리할 뻔했어요 진짜.
야, 데니스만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예.
예,
와!
전멸시켰어요.
브이에스지.
야, 이러면 브이에스지와 젠지의 사 대 이 대결.
자, 이제 젠지는 야, 이거는 예,
로키와 아쿠아파이브 그리고
일단
예, 진짜
브이에스 오?
한국 우승 확정.
확정, 확정.
어?
그냥 아무나
어? 어?
로키!
잡아내나요?
어? 로키?
자, 멘털 끊어냈습니다. 이러면은 변수 만들어지죠?
어?
근데 네, 아직
삼 대 이가 됐어요. 삼 대 이가 됐어요.
네,
투척무기 좀 아껴놓은 브이에스지거든요.
어? 삼 대 이가 됐어요.
예, 폭시 이재호의 수류탄이.
그렇죠.
로키와 아쿠아 파이브.
자, 여기 두 명이거든요. 자, 위키드가 위키드가
이거 위키드가 아,
아!
와, 폭시
폭시!
그리고 그로자 들고 옵니다.
위키드가 뒤통수 칩니다.
가요. 뭐 여기서
자, 그리고 이노닉스. 자, 이노닉스. 아, 오!
어, 이노닉스, 이노닉스 수류탄 화염병.
자, 확대 지키기 전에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으면.
아,
아, 이노닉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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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없거든, 시간이 없거든요.
던져놓고 그 다음에 될 것 같아요.
네. 체력 회복할 수 있죠?
체력 회복은 될 것 같아요.
자, 티엠바 정리.
피오가
하나 해주고, 그리고 이노닉스 회복됐고.
와, 좋아요.
좋아요.
젠지 삼 킬.
엘아이지 게이밍 정리됐습니다. 젠지 드디어 우리가 알던 젠지로 돌아오나요?
그렇죠.
오. 이거 수류탄 넣으면은 잘 맞는 자리예요.
네.
화염병도 괜찮아요.
피오.
섬광탄도 괜찮아요. 그렇죠!
수류탄 들어갑니다.
이제서야!
자, 함께 같이.
이층에. 아, 근데 피오 기절.
아!
아,
아, 피오 확실히 났네요.
네.
그래도 자리 자체는 아직까지는 나쁘진 않다.
네.
음.
근데 로키 뒤쪽으로 한 명이 또 붙고 있습니다.
일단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젠지가 자나도 정리하러 갑니다.
이것이 연막탄 나오는 계절, 네, 확인했어요.
어, 이거
그래서
이 층, 이 층 수류탄.
몸으로 튕겨냈는데 안쪽으로 들어간 거 아닌가요?
아하!
아, 젠지!
좋아요. 몸 맞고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다시 들어가면서 제압이 됐어요.
<laughs> 네.
이 대 일 패스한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들어오는 것까지 깔끔하게 기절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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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까지.
저는 음 이걸 밀어내야 오르막을
자자. 어우!
아, 좋아요.
쓸 수 있어요.
아쿠아 파이브.
좋아요.
네.
젠지가 들어오는데 폭시 있어요.
어?
아, 폭시.
아,
자, 몇 끌어냈습니다. 이 매복하고 있다가 지금 잡아냈는데 성공.
체력이 빠져가지고 폭시 선수 뒤쪽으로 돌았고요, 그냥.
네. 자, 그냥 바깥쪽에 들어오는 오!
갈 길이 멀거든요.
어, 이거 이거.
아, 차량! 오! 이거 들어오다니 두 명인데 여기는 세 명까지 오거든요.
브이에스지와 젠지.
자, 멘털 이쪽으로 갑니까?
예, 맞, 예, 맞은편에서 봐줄 수 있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들어가려고 하고 있죠, 지금 브이에스지.
네. 확실하게 쓸어내기 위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웬만하면은 인펜트리 쪽에 걸릴 것 같은 자기장
어,
네.
크기거든요.
피오 지금 연료통 입구에 가져다 놓고 들어오면은 연료통 쏘겠다?
예.
이거 대박! 아, 근데 이게 눈치가 빨라서 선수들이 연료통 있는 거 보면은 아!
네. 자, 하나 쏴주고 데미지 들어갔어요.
어, 데미지 안 들어갔죠?
데미지 하나.
안 들어갔는데 양각으로, 양각으로, 양각으로 젠지!
아, 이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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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무너지나 몇 명?
젠지 양각으로!
자, 피오 남았어요.
자, 피오 혼자예요?
잡혔어.
피오, 피오, 피오.
아!
아,
피오!
야, 이거를 이걸 견뎌냈어요.
잡아냈어요. 대성공. 와, 이걸 잡았어요.
이거 로, 이 건물 구조가 이 양쪽에서 싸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 구도다 보니까 그걸 제대로 활용했죠.
야, 예. 그렇죠.
네.
제대로 슈퍼 플레이 했네요.
그렇죠. 네. 자, 이제 바뀝니다. 오른쪽으로 가줍니까? 북쪽으로 가줍니까?
아무래도 면적상 왼, 어, 오른, 아, 왼쪽일 가능성이
아!
어우.
좀 더 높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귀신같이 오른쪽으로 왔어요.
네. 네.
어, 어쨌든 그 엔투스는 계속해서 그 점프대 구, 구도를 계속해서 이용할 것 같고 젠지는 아마 회전하지 않을까요?
네.
그리핀이 있는 그 밀바 쪽으로 회전하는 게 최선일 것 같은데요.
인펜트리 한 명 기절.
네, 어쨌든 승부수를 던지려면 엔투스를 향해서 뭐 받거나 혹은 역회전해야 하는데 엔투스에게 격돌하는 걸 선택하나요?
어느 쪽으로 갈지 젠지.
아직 엔투스, 예, 엔투스의 세력이 강성합니다.
커즌 쪽 쏴주고 있고요.
예, 젠지는 그냥 브이에스지가 있는 쪽으로 박는 게 훨씬 더 승산이 있어 보이는데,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젠지의 움직임을 눈여겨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리 만들어 자리 만들어 출발했어요 일단.
엔투스 입장에서. 예, 어, 절로 온다, 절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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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거 젠지다,
네.
네.
젠지다라는 거 알거든요.
마틴 선수 쪽으로.
네. 자, 젠지의 선택은 엔투스 쪽이에요.
아, 이거 근데 자리, 아, 근데 이거 시간이 모자란데 이거
네.
예.
가능한가요? 자, 젠지의 특유의 저돌적인 움직임 한번 보여줄 수
자, 뚫을 수 있나요?
젠지와 엔투스.
있나요?
자, 들어요. 도전, 도전, 도전!
어, 로키.
어, 로키가 일단.
자, 로키 먼저 끊어내면 어, 성장까지.
자, 이거 한번 만들어내나요, 젠지?
젠지 기동력 이용해서 싸움으로 교전 능력으로 등 잡고 들어가서 하나.
와!
와!
쓸어버립니다!
쓸었어요. 쓸었어요. 이게 몇 초?
와, 젠지!
한 십 초 만에 쓸어버렸어요.
와, 사실 세력이 강성한 엔투스라서.
아, 이거 엔투스 입장에서 너무, 예, 좀 난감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얘네가 이렇게 와?
네. 네.
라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지금 대놓고 들어와서 지금 네 명
그렇습니다.
와!
쓸어버렸습니다.
아, 이 피오 선수가 약간 페이크 움직임을 잘 넣어준 것 같죠.
아, 이건 진짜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이 계속해서 뭐 인파이팅에서 지질 않았어요.
네. 젠지는 북쪽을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충분히 차량도 남겨진 상태라서 젠지가 이건 치킨 먹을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죠.
네.
어쨌든 지금 롱디디 선수가 있는 저 빈면까지 먹어야 되는데 피오가 여기서 잘라줘야 되는데
아, 이거 예.
네.
한 대
에스타즈 하나 끊어내야죠.
침착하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이노닉스와 함께.
네, 마무리까지 들어갔고.
아, 근데 저는 인펜트리도 지금 치킨 가능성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이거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려와서.
인펜트리가 운신의 폭이 좀 좁아 보이는 건 맞는데 그만큼 차량 보호를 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오우. 네, 자 밀바 쪽에 하나 누워 있거든요.
예.
자, 일단 붙긴 했고요.
네, 어, 지금 몬스터.
네.
자, 롱스커 선수 지금 수류탄 던지러 가는 거 아닌가요?
자, 어, 어, 자, 카파이브 선수 누웠어요.
아쿠아파이브 기절.
몬스터.
이거 두 명 기절이거든요.
네.
아, 롱스커 선수 말씀하신 대로
아!
네.
수류탄으로
때문에 말씀하셨듯이 인펜트리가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오오오오. 자, 위키 선수가 지금 하나 여기서
젠지 너무 젠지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두 명 남아있는 브이에스지.
이거 인펜트리가 대놓고 올라오면 어떡하죠? 대놓고 올라오면은 젠지 쪽에 엄청난 위협이 될 것 같은데?
네.
어? 그래서 젠지 다 살았어요.
네.
더 살았어요.
살리고 지금 네 명 유지가 되고 있죠.
어, 이거 모르겠어요, 이제는.
예, 북쪽 정리하고 지금 왼쪽은 그리핀과 브이에스지가 물려 있습니다.
네, 여기 예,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피오.
왼쪽에 아쿠아파이브 선수가 머무르고 있는 그 빈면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투척무기 하나하나가 너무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아니 한국 팀들끼리는 지금 또 예, 계속 난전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오! 계속 싸우고 있어요. 지금 육 킬째. 자, 인펜트리가 지금 네 명 지금 유지가 되고 있고 지금 젠지가 그 막아낼 수 있을지.
네.
네, 좀 더 차량을 쓰면서 바리케이트를 한번 유지하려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나요?
네 명 유지. 템바에는 루렌 선수가 지금 혼자 남아 있습니다.
루렌이 인펜트리에게 뒤통수를 때리는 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인펜트리 지금 오 킬째.
자, 지금 그 안쪽에 있을까봐 <laughs> 지금 인펜트리도 조심스러운 거죠.
네.
루런 선수가 막 수류탄 던지고 화염병 던지는데 안 죽으니까 어디 있는 거야 하면서
어, 루렌 걸렸어요.
어, 자, 기가
아, 여기 있네 하면서.
아.
내줬어요.
자, 그래도 젠지가 그래도 어, 각을 벌렸어 너희?
자, 돌격대장 피오를
네.
아, 아쿠아파이브!
앞세워서 좋아요.
봤어요? 봤습니다. 이거 끊어내나요? 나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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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 어, 아파요.
아이고,
아, 그런데
누웠어요.
예, 아.
롱스커가 롱스커가 십 킬!
아! 자, 그래도 네, 하나 지금 끊어냈습니다.
젠지 십 킬.
이제 세 명 남았거든요.
자,
로키 차, 차, 차.
각을 최대한 넓게 벌리고 있는 로키 플레이 좋아요.
좋아요.
로키 플레이 좋아요, 지금.
네. 자, 능선 위쪽
외곽 쪽으로 나가면서
네.
살짝. 자, 인펜트리 요리해줘야죠.
옆 옆통수!
잡아야죠, 잡아야죠, 잡아야죠. 태민이
자, 이건 일방적인 결과를 만들어야 됩니다.
와, 피오와 함께
잡았어요.
자, 근데 보리양
피어, 피어. 하나, 하나, 하나만 하면은 의지 꺾어요, 의지 꺾어요.
침착하게 한 발 한 발 침착하게.
조금 더 위치 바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자, 보리앙도 기절이에요.
체력 채우고 조금 더 위치 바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기장 in circle 안쪽으로 차 타고 조금 더, 차 타고 조금 더.
네. 보리양 선수는 기절 중.
그렇죠.
보리양 지금 정리됐고.
자, 이렇게 위치 바꾸고
어, 샤오지우도
자, 나인 잡았어요. 자, 이제 마무리하죠.
마지막 일격
하나, 하나, 하나.
젠지 드디어 첫 치킨.
들어간다.
일 점 단조.
어,
자,
십일 킬.
자, 롱스커 남았습니다.
자, 삼...
롱스커.
네, 롱스커는 난죽택을 선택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걸 선택하기 전에 죽여야죠.
네. 피오.
화염병.
화염병 여기.
그로자, 그로자.
병 던지고 병 아, 머리 위로 마무리.
피오! 아!
젠지!
드디어 치킨 가져갑니다. 이십삼 점.
아,
인펜트리를 막았어요.
오랜만에 시원한 경기력을 보여준 젠지입니다.
네, 화끈했어요.
네, 분명히 경기 후반부에 위기가 있었거든요.
음.
어, 약간 각개격파 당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위치 불안한데? 상대가 올라오면 어떡하지? 근데 여러 가지 상황이 맞물렸을 때 젠, 젠지는 최선의 선택을 보여줬고 네, 결국 뭐 이제 인펜트리가 또 이 위까지 기록하는 호성적을 막을 수는 없었지만 이십삼 점 정말 좋은 점수를 한 방에 가져갔습니다.
네.
하위권의 대세는 없기 때문에 젠지 쪽에 킬 로그 많이 올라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나중에 젠지는 지붕도 한번 쓸 수 있어요.
자, 젠지 킬.
어, 그럼 아이에프티가 아직 엮여 있는 거야, 일 번에.
그거 포에임이잖아. 근데 걔 포에임 아니었어?
아니야, 그거 다른 애야, 아예.
포에임은 노란 포인트 갖다 박았어.
아, 이거 사 번 쪽 티안이야.
오케이. 브이에스지잖아요. 서 동쪽에 브이에스지도 엮여 있다. 엔투스 끝났지?
어, 엔투스 끝났고 티안 셋, 브이에스지 하나. 이삼육 풀 스쿼드야.
확인했어. 엘에스도 풀 스쿼드, 아이에프티에 둘 남았고.
티안 끝났고.
씨알에스가 사 번 쪽에 세 명이고 포엠도 있어.
이거 일 번 갈집 애들도 나와야 돼.
끝난 거 같은데? 제이나인 맥스 죽었거든.
끝난 거 맞아. 끝난 거 맞아.
아이에프티 끝났어.
잭스 세 명 남은 게 마곡간.
마곡간. 확인. 야, 나와 있다 이번에. 희주야. 이번 밖에 나와 있어 지금.
엘에스 굉장히 우리 잭스도 봐야 되고 엘에스도 봐야 돼.
내가 이거 자리를 좀 바꿔놓을게. 옥상 타줄게. 옥상 그냥.
야, 씨알에스가 우리 쪽으로 붙으려 할 수도 있겠다.
그 이 번 일 번부터 맞고 시작해야 되긴 하거든 우리.
야, 이거 옥상 써도 되겠다.
빼줘?
저거 이삼육이야. 그 차 타는 애들.
확인했어.
브이에스지일 수도 있어. 어.
확인했어. 싸운다. 알비지
알비지 끝났고.
잭스 나간다. 우리 쪽 갖다 박을 수도.
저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씨알에스 쪽으로 간다.
아, 피에스 박았다 박았다. 진짜 박았다.
그거 정령이한테 맡게 수훈아.
전혀 맡겨.
남쪽 가야 돼.
엘에스 급하다.
브이에스지 뛰어던 거 있다. 그 막루 어 거기 움집. 잭스 끝났어.
끝났다. 야, 엘에스부터 막자 이거. 엘에스 막자. 힘 실어줘.
엘에스 동쪽으로 가고 있을 거야.
아, 나도 힘줄게.
희주야 희주야. 아니 지금 이번에 첫 첫 턴 하나 했어. 이번에 첫 턴 하나. 이번 지금 이번.
수훈아 움집이 너 쳐다본다.
확인했어. 나 내려가야겠다. 이번에 하나 했어. 이번에 일단.
일 층 붙어있는 거 조심하고.
사 번 코드로. 승우야 같이 가줄까?
야, 동쪽 빠져야 돼.
야, 다 온다. 이 번.
내가 서쪽으로 좀 나가서 지쳐줄까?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못 쳐줄 것 같은데 당장? 이거 방어해야겠다. 일 번 내려오는 거 방어해야겠다 그냥.
일 번으로 이미 세, 다 뛰었다.
다
나 형 쪽 다 들어가는 거 갈 수 있다.
나 일 층 막고 있을게. 일 층.
일 층 막아줘. 씨알에스.
씨알에스
뿌이 끝났다. 뿌이 끝났다. 그리고
계단방 들어오는 거 볼게.
확인했어. 씨알에스 힘 약하다.
씨알에스 하나 남았어.
엘에스 맞다.
씨알에스 끝났다.
코드로가 이 번인 것 같아.
오엠 끝났나? 방금?
뿌이 끝났어. 끝났어.
확인.
우리 이거 우리 엘에스를 잡긴 해야 돼.
브이에스 하나. 막아야 돼. 이거 어차피 이 번 없거든. 뒷강 열어도 돼 이제부터. 나 내려가 찍어줄게 그냥. 오른쪽 힘 실어 내려가자 그럼 이거. 내려가자.
이거 폭장부터 치자.
아,
폭장 치면 내려가자. 막루 뒤 하나.
치워도 될것 같아. 아. 내가 이거 세, 그 차고 차고까지 들어 나가볼게. 바로 앞에 안 붙어 있는 거지.
막루 뒤 능선에 있어 하나.
막루 뒤. 딱 일 번에 하나랑 노란 포인트에 있을 거야 다.
필.
망루디 두 대.
방루디 필.
붙어 있는 거 일단 당장 안 보이고.
이거
정혁아, 정혁아, 일로 와볼래? 어, 이거.
늦었다 이거. 나 차도 끌어놓을게 얘들아.
늦었어?
나 차 끌어놓을게.
이거 아니면 이번 쪽 어, 이번 쪽 작업도 가능하다.
있어? 오케이.
이 번 없어.
내 쪽 성광 넣는다 얘네. 올라오는 거 조심해봐 정혁아.
거기부터 막아줘봐.
이 번 쪽 쿼드로 남아있어. 멀리.
올라오는 건 없어. 밑에 붙어있다 얘네.
폭 많이 날라온다.
올라오는 거 봐줘봐. 나 이거 이 번 저지해야 돼. 이번에 연막 피고 버티고 있어.
확인.
이거부터 하고 가자.
이중 나 여기 딱 엎드려 있을게.
아.
거기서 봐줘. 엘에스 다 와야 된다.
이거
이거 엘에스도 사 번 쪽으로 밀고 갈 거야.
확인했어. 일단 엘에스부터 막고 그냥 다 뚜벅이야 네 명 다. 이거 막다가 저지하다가 우리 외포 이 번 붙어가지고 사 번 밀어야 될 것 같거든.
그럴 거면 지금부터 엘에스 무시하던지. 지금 싸운다 북쪽.
엘에스 기절한다.
엘에스 하나 기절했다.
갈게.
가자, 그럼.
이거 선택지 두 가지야. 북쪽 능선 넘기거나 사 번 작업치거나.
이번 집 작업치 나올 것 같은데? 연막 핀데 야 이 번 뛰어봐.
집 작업이 나올 것 같아.
이 번 뛰어봐. 이 번으로 쓸 일자로.
뛰어갈게 뛰어갈게. 아.
오른쪽에 붙어 있어. 창문.
아.
나 뛴다.
둘 있다.
쳐다본다. 나 폭 없어.
보험 잡아줄게. 보험 잡아줄게.
음.
야, 내리 내리 왔다. 뭐야? 세레트 하나 남은 거. 아, 끝난 게
야, 잡고 가자 정영아.
보는 봐줘 봐줘.
잡고 가자. 나 왼쪽 보고 있어. 왼쪽 보고 있어. 오른쪽 봐.
끝났어. 끝났어.
씨알에스 끝났다.
천천히 가자 여기서.
나 피 한번 채울게.
엘에스 내 골로 와.
엘에스도 와야 돼.
내 골로 와.
나 괜찮아. 아, 저기 뒷능선. 사 번. 서클 밖에 있다.
씨지엑스 둘 죽었다 그리고. 나이스. 커드로 천천히.
사 번.
사 번부터 정리. 사 번부터.
아, 끝났다. 씨지엑스 경박사. 뉴.
경박사였어?
근데 북쪽에 쿼드로 있어. 쿼드로.
쿼드로 둘. 연막 있어? 수류탄이
없어 없어. 못 긁겠다.
오른쪽으로 하자. 오른쪽으로. 또 섬광 있어.
까비.
어비 삼 등 잘했다.
자, 이번 매치의 성적에 따라서 오히려 그리핀도 역전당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해야 돼요.
자, 그리고 젠지와 브이에스지의 전투가 이어집니다.
야.
브이에스지 마무리.
젠지도 힘을 좀 내주고 있네요.
네.
외곽 쪽에서.
본인들이 피지씨 우승했을 때 마지막 그 매치 근처 지역이거든요.
네.
네. 자, 그리핀도 은근 점수를 많이 올리고 있었습니다.
자, 피오가 이걸 붙이는데요.
글쎄요, 근데 이거는 예, 빠져나가면 그만이거든요.
네.
네.
아래쪽 능선까지 붙여주면서 압박을 좀 넣어주는데 지금 자기장이 바뀌었기 때문에 아수라 선수 쪽으로 붙인 다음에 차량 한번 지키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어쨌든 그리핀, 아 젠지 입장에서는 자리를 탈환하는 게 중요했으니까요.
어?
피오가 탭을 잡아냈습니다.
지금 딱 말씀하셨다시피 이쪽을 빼면 됩니다라고 했는데 와, 그 플레이가 지금 빠르게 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